여러분, 우리는 지난 삼 주 동안, 아니 사 주 동안 십자가에 대해서 설교를 들었습니다. 십자가, 여러분이 바라보는 십자가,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십자가와 동행할 수 있을까? 여러분, 주님과 친밀해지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친밀하다는 건 뭘까요? 내가 그 사람 마음을 다 안다? 여러분, 다 알 수 있어요? 친하다고? 따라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laughs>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 상대방을 알 수가 있어요? 오십 년을 같이 산 부부도 내가 낳은 자식도 모르는데 친밀감은 뭐냐? 내가 그 사람을 보면 그냥, 그냥 사랑하고 도와주고 싶고 그냥 귀 기울이고 싶은 거예요. 보고 싶은, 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 이게 친밀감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 조금 모자라면 이런 말 하잖아요. 바보라고 하죠. 근데 진짜 이 바보의 의미를 아세요? 바보의 의미는 뭐냐면 바라보면 볼수록 보고 싶은 사람. 여러분, 우리의 단어가 의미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아, 너 바보야. 그러면 옆에서 아, 집사님 참 좋은 말 하시네요. 내, 나를 보면 볼수록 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친밀감은요, 내가 그 사람 입장에 맞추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먼저 우리의 입장에 맞춰 주셨어요. 우리를 기다리셨습니다. 우리를 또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아, 막 먹고 먹고도 끝이 없는 우리의 인생. 여러분, 뷔페집 가보셨습니까? 저는 참고로 뷔페집을 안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저는 뷔페집 데려가면 큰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많이 못 먹어요. 많이 못 먹는데 저는 단품이 차라리 나아요. 그런데 뷔페집 가면 낮에 가도 저녁에 가도 우리 사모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많이 먹는지 깜짝깜짝 놀라요. 뭐 접시가 엄청 많이 드시고 오늘 <laughs> 먹고 정말 모든 것을 건 것처럼 먹는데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한 줄 아세요? 여러분, 뷔페는 뭘 먹었는지 나중에 몰라요. 먹고 나면 배는 불러요. 근데 우리는요, 뷔페가 아니라 진리를 먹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진리를 붙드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구를 택하사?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여러분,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의 연약함은 감추어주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주님 안에 있을 때. 여러분, 이 종이 있잖아요. 종이. 이 주고 있잖아요. 늘 찢어지기 쉬워요. 연약해요. 그런데 아세요? 이 종이 같은 인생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는 순간 이거 찢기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 밖에 있으면요, 너무 정말 우리가 상처 주기도 쉽고 상처 받기도 쉬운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를 팔 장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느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여러분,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이 누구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에 창세전에 우리를 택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버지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은혜로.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경험하고 누린다는 건 뭐예요? 내가 사랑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는 하나님을 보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거예요. 내가 너를 통해서 열방이 돌아오기를 원해요. 시편 이 편 팔 절에 보니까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기업으로 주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택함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주신다고요? 사랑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이 어떨까요? 갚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 갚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빚은요, 우리가 은행에 론을 빌리잖아요. 갚으면 끝이에요. 은혜는요, 갚는 게 아니에요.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빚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은혜를 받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빚을 받았으면 그냥 빚 갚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형언할 수 없는 사랑. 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저 따라 한번 할까요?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내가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내가 이 사랑 받을 자, 자격이 안 돼요. 조건도 안 돼요. 근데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폭포수 같은 사랑. 오늘 찬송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이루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화롭게는 뭘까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보니까 성화한다는 거예요. 성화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도 자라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믿음도 성장한다는 거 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에베소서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너희가 교회에서, 교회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어머니라고 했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는 유기체적입니다. 그러나 이 공동체를 통해서 주님은 무엇을 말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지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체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체라니까요. 손가락이 발가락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 왜 그렇게 못생겼냐? 얼굴이 또 그래요. 나봐, 나봐, 얼마나 이뻐. 나는 이 몸의 모든 얼굴이야. 그런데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우리의 내면의 심장이 그래요. 야, 너 착각하고 있네. 야, 내가 멈추면 너 죽어. 그러니까 또 뭐라고 말하냐? 위가 그러는 거야. 야, 너 그러지 마. 입이, 야, 나는 말도 할 수 있다. 나는 먹을 수도 있다. 위가 뭐라는 줄 아세요? 야, 너 먹어봐. 너 말해봐. 나 소화 못 시키면 너 죽어. 유기체라는 거예요. 각, 각각의 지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 앞에서 이런 지체의식을 있는 사람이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따라합니다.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 우리는 미국을 살아가면서 늘 스테레오타입, 고정관념이 많아요. 특히 이 미국 사람들이, 백인들이 흑인을 바라보고 다민족을 바라보고 소수민족을 바라보고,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고정관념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고정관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나를 경험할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볼 때에 내가 달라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성화 잘한다는 거 누가 잘하느냐? 바로 내가 잘하는 거야.
내가 자라야지 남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내 인격이 변해야 남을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달라져야 세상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달라져야 연약한 지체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는 사람이 또 다른 하나님의 열매를 위해 헌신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받은 사람이 사랑할 수 있고 고기를 먹어본 사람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너희가 이런 사랑으로 택함 받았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 사랑 때문에 여기 존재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 때문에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세상을 바라봅니까? 나를 바라보십니까? 나보다 조금만 잘났으면, 조금만 못났으면 나도 모르게 우쭐대고, 조금만 나보다 뛰어나면 나도 어떻게 자존심 상하고. 여러분, 그게 아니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특히 여기는 나라가 크니까. 그런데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한국에 있을 때 왜 부부싸움 하시는 줄 아십니까? 일 위 동창회 갔다 왔어. 동창회 갔다 와갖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분명히 초등학교 동창회 갔다 왔는데 그때는 콜리게고 나보다 못했는데 공부도 못했는데 결혼 잘해가 사모님 돼가지고 자기는 그게 안 되니까 가가지고 막 좋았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지, 실제로 뭐 금송아지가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권사님이 갔다 오고 나서 집사님이 갔다 오고 나서 누굴 끌습니까? 남편을 끄는 거예요. <laughs> 내가 니하고 결혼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힘들다고. 여러분, 그런데요, 그거 아세요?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거 아십니까? 신혼부부들이요, 결혼해가 처음에는 좋았는데 나중에요, 연예인 보면서 이런 말해요. 와, 멋있다. 남자, 남편을 또, 와, 진짜 이쁘다. 그러면 그게 시발점이 돼서 싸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사는 사람이 가장 잘생겼습니다. 가장 멋있습니다. 가장 이쁩니다. 믿으십니까? 정말이에요. 그러면 연예인하고 사세요. 아니잖아요. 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보면 가장 멋있고 가장 이뻐요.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거예요. 사소한 것 같죠? 이 사소한 거에 무너지면 큰 걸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큰 걸 잃는 순간 우리의 생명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사소한 하나하나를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무너지는 순간 큰 걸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귀한 믿음의 지체가 되셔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잘 세워나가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소한 것 같죠? 손가락 하나만 다치면 아파 죽어요. 제가 손가락 하나 다치고 나서 설거지를 못했어요. 아파가지고 진짜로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새끼발가락 하나 다쳐보실래요? 못 걸어요, 못 걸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 로마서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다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이름인 교회 공동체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영화롭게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영화롭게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세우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서로가 서로가 성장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을 한번 볼까요? 안 찾으셔도 돼요. 여러분, 출애굽기는요, 하나님이요 누구를 성장시키는 걸까요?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과 지도자도 성장시키지만 누구도 성장시키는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도 같이 성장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통해서 누가 성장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그냥 모세 너는 사십 년 훈련 받았으니까 이제 훈련 안 받아도 돼, 아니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훈련시킨 것처럼 똑같이 모세와 아론과 여호수아 지도자도 성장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성장 공동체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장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여러분, 한국에 있는 부모들이 자녀가 성장하지 않으면 성장 주사를 맞고 어느 병원을 찾아다니잖아요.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신앙생활도 양적으로 성장하는 것도 성장하지만 우리의 내면이 성장하는 거예요. 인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생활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보는 마음으로 영혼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라보는 관점으로 이 세상을 보고 교회를 보고 이웃들을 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오직 사랑 안에 참된 것을 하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이 성경이 정확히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언제요? 범사에, 범사에. 여러분, 제가 아까 뷔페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요, 그 다음날 되면 배가 안 고파야 되잖아요. 많이 먹으면 그 다음날 더 고파요. 참 신기하죠. 오늘 성경은 뭐냐? 범사에, 범사에. 항상 항상 그에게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으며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이 사랑 안에서 뭐라고 나와 있느냐? 따라합니다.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러분, 각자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시면 돼요. 장로님은 장로님으로, 권사님은 권사님으로, 집사님은 집사님으로, 지휘자는 지휘자로, 반주자는 반주자로, 목회자는 목회자로. 여러분의 역할이 다를 뿐이에요. 골키퍼가 막 자기 잘한다고 막 공격수로 나가면 골을 누, 골대를 누가 지켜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교회에 하나님이 뭐예요? 항상 자라게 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자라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십자가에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못 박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 생각은 아닌데, 내가 아닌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닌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시카고에서 오십 년, 칠십 년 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성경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창세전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신 그 주님 앞에 말씀 부여잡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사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을 가지고 결론을 맺 건데요. 인자가 온 것은, 이걸 바꿔볼까요? 여러분이 온 것은. 여러분이 예수님의 자녀인데 아버지를 닮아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고 하고 도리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왜 예수님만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예수님만 십자가에 부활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여러분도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십자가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우리 성도들은 아닌데 세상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나에게 원망하고 그러면 나를 짓밟고 가라.
징검다리가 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안 되는데요. 안 되니까 하나님 붙드시는 겁니다. 속상해 죽겠는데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주님 붙드는 겁니다. 내가 연약하니까. 나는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찢어받고 힘든데 주님 안에 거하는 순간 은혜와 평강이 있고, 주님 안에 거하는 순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를 찾으시고, 세상의 평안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을 찾고, 세상의 희로애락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십자가의 승리를 경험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잖아요. 고난이 뭐라고요? 내게 유익이라. 여러분, 왜 고난이 내게 유익일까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자란다는 건 뭘까요? 우리가 보지 못했던 걸 보게 되고 듣지 못했던 걸 듣게 되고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삼 주 벌써 몇, 한 달 전에 지나간 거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우리 inspection 하는데 얼마나 기도했는가 아시죠, 장로님? 우리가 이루 말할 수 없이 기도했습니다. 그 은혜를 이루 말할 수 있을까요? 이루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만남의 복을 달라고 기도했고, 돕는 사람을 붙여달라고 기도했고, 또 어떤 기도인 줄 아세요? 기도, 기도하니까 하나님 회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저희가 더 교회를 사랑하고 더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 고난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착각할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시는 줄 믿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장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훈련과 율례를 배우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 정죄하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마침표 찍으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이 말씀이 무엇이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이 고백이 먼 훗날 여러분이 정말 주님 앞에 갔을 때 미국의 비석에 꼭 우리 교회는 이렇게 적었으면 좋겠어요. 안 원하시면 안 적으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recommend 합니다. 주를 위해 살다, 주를 위해 죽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위해 살시고 주를 위해 죽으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음받았던 우리가 또다시 한번 이 교회를 통해서 서로 지체의식을 가지시고 각자의 역할 맡은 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